파랑님 안녕하십니까?
네. 실험하고 있어요, 실험.
어, 무슨 실험?
양송이를 키울 수 있는가?
아, 어두워야 돼, 버섯은.
아, 근데 이거 무슨 그게 뭐야, 저거 해도 된대. 물 뿌린 다음에 거기다가 버섯을 놓으면 이렇게 놔주고 뼈가루 써야 된대요.
응응. 아, 진짜요? 그럼 스켈레톤 잡으러 가야겠네.
그래서 그니까요. 어이씨. 어, 있다, 있다.
있어, 있어?
뒤졌다. 넌 뒤졌다고 봐야지. 일로 와. 자라라!
자라라!
안 자라넹.
<laughs>
<laughs> 안 되네. 편식하나 봐. 안 된다. 그지? 안 되네.
안 되네.
썰어야겠다.
안 되네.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되네. 아쉽다.
아이,
근데 뭔가 되게 많네요. 파랑님 집은.
그럼요. 저 파종원 파든 냄새가 될 거예요, 쏨네쨍.
진짜 그렇다면은 부자니까 제가 공연을 보여드리죠.
안 돼요. 저 돈 없어요. 그럼 저도 공연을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서로 쌤쌤 그러면?
<laughs> 어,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 초보 파랑파랑아, 안 되지.
안 돼, 안 돼.
모두의 축제, 서로 평가하지 않는 것이 숙제. 모두 쏠래.
박치예요?
어?
아, 박자 안 맞아서 기분이 안 좋아졌어.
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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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돈 주세요.
오케이. 저한테 맛있는 걸 줄 기회를 드릴게요. 자.
홍차 좋아하나, 홍차?
어? 저 그거 없어요. 안 먹어봤어요.
그래요. 안타까워.
어? 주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
아니, 그냥, 아니, 물어봤는데 안 먹어봤구나. 홀짝.
어? 에? 에?
맛있다.
어? 곤란한데? 잠깐만.
<laughs>
<laughs> 이건 유패탕.
녹차 좋아해요? 홍차 좋아해요?
저는 아메리카노요.
그렇구나. 나가요.
<laughs> 홍차, 홍차.
<laughs>
홍차 주세요, 홍차.
홍차 좋아해요? 홍차? 홍차?
예, 예, 홍차, 홍차, 홍차.
아, 홍차 좋아하는구나.
네.
그렇구나.
어? <laughs> 진짜 장난치지 마.
그렇구나. 아, 궁금해서 혹시.
빨리 줘. <laughs>
난 늘 진지해. 근데 양송이 어디 갔어?
홍차 먹을 준비 돼 있어요.
근데 양송이가 4개였는데 왜 3개가 됐지?
근데 죄송한데 여기 그거 걸려 있어서 나 못 만져.
아, 의심한 건 아니었는데 뭐 손버릇이 평소에 안 좋나 보다.
<laughs> 아니, 봐봐. 여기 봐요, 여기 봐요. 이거 안 돼, 안 돼.
그러니까 도벽 있나 봄?
아니, 아니, 이게 보호권이 걸려있는 거는 조금 너무 서운하기는 해.
난 의심한 적 없는데 뭐 혼자 찔려가지고.
보호권 왜 걸려있는 거임?
어디요?
왜 집이라서 보호권 걸려있는 거예요?
자동으로 걸려 있어요. 이 상자는 내가 안 잠가놔서 열린 건데 자꾸
아. <laughs>
물러가라! 물러가라!
아, 이거 보이는구나.
<laughs> 와, 뭐야?
와, 내 체리.
저 봐요. 저 봐봐요. 이거 날아가는데?
대박.
<laughs> 개멀리 가는데?
<laughs> 저거 소금 체리인데.
아, 안 돼. 아, 야! 에이레. 둔두른. 오케이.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뚜 뚠 뚜둔둔둔둔. 어떻게 돌아다닐래? 로티주드 일로 와봐봐.
내 땅이야?
일로 와봐봐. 일로 와봐. 지금부터 우리는 부잣집에 갈 거야.
어. 오케이.
그러니까 가면서 추 귀여운 내가 미안해 하면서 가는 거야.
오케이.
따다다라다라 따다라다라다라 따다라다라다라 따다라다라다 따라다라다라다라다 따라다라다라다 따라다라다라다. 왜 들어가? 자, 공연!
기다려봐,
자, 파랑님, 제가 친구들 데려왔어요.
왜? 거지들을 데려왔다는 여기서 도대체 여기서 준내 많이 먹고 갔잖아.
아, 거지를 데려온 게 아니라 친구들. 여기서 여기 먹을 거 많다고 데리고 왔어요.
아씨, 아씨발, 길냥이들이네.
형이 농장에 있어, 농장.
아, 씨발. 야, 로티로티야. 난 양송이를 찾고 그걸 재배하는 데까지 성공했다. 이거 봐.
와, 미친.
진짜 했어요?
준내 힘든 여정이었지.
어떻게 했어요?
그건 비밀이지. 이 영업 비밀이다.
그럼 맨날 와서 노래 불러야지, 여기서.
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를 목초지에 <laughs> 가서 찾아야 돼. <laughs> 몇 개 없어 가니까. 그래서 어두운 데서 키우면 돼.
아, 그래요?
그렇게 그냥 다시는 오지 마.
아, 아.
썩 꺼져. <laughs> 물러가라, 물러가라. 소금 쳐야겠다. 이 그지, 이 걸뱅이들 이거 안 되겠다.
<laughs> 안 돼.
썩 꺼져라. 소금이다. 썩 꺼져라.
아, 소금이다.
썩 꺼져라.
와, 야미.
아, 소금이다.
썩 꺼져라.
아, 소금이다. 아, 소금이다.
썩 꺼져라.
야미.
걸뱅이 막대.
와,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온 김에 지금 배고픔 없는 사람.
나 배고파요.
저요, 저요.
저요.
오케이, 내가 레전드 음식 시식회를 열겠소.
와, 레전드 음식이래.
와. 자, 속 채운 양송이다.
어!
먹어라, 걸뱅이들.
와,
와.
뭔데? 나도 줘,
와.
세 개, 한 명한테 두 개 들어갔나 보다.
나도 줘. 나 나눠줘.
Oh my.
오.
와.
와우!
야, 존나 맛있네.
맛있다, 맛있다.
<laughs> 맛이 어떤데?
맛있다, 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
My.
와, 맛있다, 맛있다.
이거 만드는데 3시간 걸렸다!
어! 와, 미쳤다, 미쳤다.
<laughs> 양송이가 없어서. 자, 이제 썩 꺼져.
와, 미쳤다. 네.
네.
<laughs>
가자! 가자, 가자!
잘 가요.
<laughs>
가자.
<laughs>
안녕.
아니요. 어디 갈까? 누구한테 갈까? 린링이 어때?
가자.
린링이 부자잖아, 쟤.
지금 열려있다.
지금이야. 훔쳐. 차가 주스하게도 있네.
와, 여긴 없는 게 없는데?
그니까. 어이씨. 야, 미니 냉장고도 있다. 우와 씨.
와, 여긴 없는 게 없는데?
와 씨. 여기 없는 게 없네. 오 씨.
와, 냉장, 야, 집에서 얼음도 만들어 먹는데, 여기는?
이야.
아, 와, 깜짝이야. 뭐야? 야, 숨니.
오. 어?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하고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어디드는 자자. 이거 고생했으니까 하나씩 먹어. 그 린링이도 하나 먹어.
그거 내 거 아니야?
우마이!
맞아, 네 거야.
우마이!
<laughs> 야미, 존나 맛있네.
우마이!
존나 맛있다.
존나 맛있네.
존나 맛있네.
야, 숨니야.
어? 아니 저기, 아니 요리가 만들어지고 했는데 분명 꽉 찼는데 그게 꽉 차갖고 요리가 안 만들어져 있길래 내가 일단 꺼내놨어.
우마이!
잘했어, 숨니야.
그치?
아니, 누나 낚싯대 가져왔어.
너 내 노예하고 싶은 거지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대나무.
이거 잘라고 대나무 통밥 만들어 이거.
아니, 대나무는 왜 잘라?
<laughs>
대나무 통밥. 잘라. 어?
숨니를 잘라버려?
어? <laughs>
나 숨니 잘라버려.
누나, 요새 포도가 철이야.
어, 어딨어 포도. 같이 먹어.
여기 포도가 철이야.
야, 같이 먹어. 같이, 근데 이 요리가 너무 좋다. 배부름이 너무 오래 간다. <laughs>
아, 너무 좋았다.
20?
린링아, 나도 날개 줘.
아니, 숨니야.
어?
아, 날개를 달라고?
어.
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
너 언니 좋아한다면서 결국 다 말뿐이었구나?
뭘 언니야. 숨니야. 너 24살이잖아. 숨니야.
하, 어, 언니.
<laughs>
숨니야. 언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. 더 좋아려.
언니.
옳지.
언니 뒷고양이.
날개야.
언니 뒷고양이.
뒷고양이라고.
날개. 날개 주세요.
아이고, 못 볼 거 본다.
아,
날개.
눈이라도 씻어야겠다.
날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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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개. 야, 나도 날개 줘.
아, 날개 이거밖에 없어.
아, 그럼 그거 줘. <laughs>
<laughs> 여보세요?
<laughs> 나도 날개 줘. 날개 달라고.
아, 줄 수가 없어.
날개 줘.
날개가 없어. 언니, 상자를 왜 이렇게 뒤지는 거야?
응? 아니, 구경만 하는 거야.
구경하는 거지?
어.
뭐가 하나씩 사라지고 있는데?
아니야.
<laughs> 하나씩 가져가네, 하나씩?
아니야. 아니야.
귀엽다.
더.
10,000원은 좀 냅둬, 진짜.
아니, 열리는 게 너무
나 여기 출입 금지로 만들어버려, 이러면?
아, 진짜 서운해, 그럼.
아니, 나 낚싯대도 줬는데 1억이야.
맞아.
누나 혹시 미끼 남는 거 있어?
이거는 내가 모은 것들이 아니어가지고 건들면 안 돼.
관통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관통.
아, 이거 애들이 밀어낸 거구나.
그러니까 담겨져 있는 거는 내 상자고 나머지는 공용으로 쓰는 거라서
아, 그거 훔쳐가면 안 되네.
여기 이거 이 상자만 안 건드리면 될 듯? 여기랑 지금 내가 이 상자 이거랑
어떤 상자? 어, 그건 안 건드렸어.
이거랑 이거 여기 있는 활 좋은 거 혹시 누가 가져갔어?
나 아니야.
어떤 거?
여기서 주전자 소리 나는데?
이거
<laughs> 여기서 주전자 소리.
순니야.
저 여기 주전자 끓는데?
순니야.
<laughs>
그냥 그러면 돼, 안 돼.
<laughs>
언니 그게 갖고 싶었어? 아, 줘봐. 아니, 다시 줘봐, 그거.
<laughs>
누나 화살이 필요한 것 같아 여기.
아, 이거 해, 이거 해, 이거 해도 돼.
<laughs> 아, 진짜? 아니 그래. 나 양심껏
아니, 근데 활이 갑자기 다 사라졌는데, 이거 지금.
<laughs> 아니야. 나 하나밖에 안 가져왔어.
나 아니야.
야, 이거 힘 내구성 밀어내기 이게 분명히 없었는데 이게
나 아니야.
어?
갑자기 생겼는데 이거 지금.
없었는데 생겼다고? 그거 내 거야 그러면.
넣어놔야겠다.
<laughs>
없었는데 챙겼다고? 그럼 내가 가져갈게.
그건 내 거야 그거. 그거 내 건데. 이상하다.
정신 차려봐, 다들.
<laughs>
어?
나도 집 만들어야겠는데 슬슬? 여기 누구 집이야? 아니. 어. 고대서적? 고대서적은 뭐야?
알로아님한테 혼날걸?
아, 경훈이가 한 거야?
오빠. 언니 여기는 진짜 건들면 안 돼.
아, 안 거야. 구경만 할게, 구경만 할게 진짜로.
여기 진짜 건들면 어디 돼.
이게 뭐 조경훈이야, 조경훈?
경훈 오빠 상자야. 나도 이거 안 건드려.
아, 잘해놨. 오, 오, 수선.
이거 정리 내가 한 거야.
잘해놨다. 하지만 건드리지 않겠어.
건드려 언니 진짜.
<laughs> 경훈이 건 내 거라뇨. 소리 하지 마세요.
아, 맞네. 그럼 경훈 오빠 오면은 물어봐, 언니.
짜증나게 하지 마세요. 닥쳐!
그럼 되겠다. 둘이 한 몸이잖아.
닥쳐, 닥쳐. 야, 사랑한다.
난 안 사랑하는데?
사랑한다니까?
난 널 제일 싫어해.
나 사랑한다고. 나 너 존나 사랑한다고. 아, 나 진짜 너 존나 사랑해 진짜.